안녕하십니까, 서씨입니다. 오늘은 제가 휴무라 명륜진사갈비를 외식으로 가족들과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좋았던 점, 싫었던 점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좋았던 점, 제가 간 곳은 이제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곳이고요. 저녁 8시 넘어서 갔습니다. 조금 한가한 시간에 간 거고요. 8시에 가서 자리를 배치받고 주문을 하고 기다렸습니다. 숯이 왔는데 숯은 대나무 숯이 왔고요. 재활용으로만 이루어진 숯으로 당겨져 왔습니다. 양을 보고선 이거 100% 나중에 숯 추가 해줘야 되는데 이걸로 되려나? 왜냐면 화로도 옛날 이거 저랑 같은 화로거든요. 저랑 같은 화로를 쓰는데 이 화로가 이름이 뭐였더라? 제가 찾으면은 댓글로 화로 이름을 적겠습니다. 불안나 화로인 거 맞습니다. 불쇼를 잘 안하는 화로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면 안에 물이 가득 넣을 수 있어요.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숯이 열을 하면서 이 물이 수증기로 바뀌겠죠. 그러니까 물기가 위로 증발하면서 숯에 불쇼를 하는 거를 잡아주는 원리로 불쇼를 안 합니다. 그래서 숯을 받고 고기를, 첫 번째 온 고기를 구웠습니다. 갈비대 2대가 왔고요. 그 다음 나머지 4개의 목전지가 왔습니다. 구워서 먹는데 첫 번째는 불쇼를 안 했고요. 이제 숯이 기름이랑 양념이 이제 쪄들 거 아니에요. 기름이랑 양념에. 두 번째부터는 이제 불쇼를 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도 찍은 적이 있는데 숯에 기름이랑 양념이 이게 쩔어 붙으면은 숯이 맨 윗면은 꺼지는 거죠. 맨 윗면이 꺼지면 밑에는 타고 있어요. 그럼 이게 뭐가 됩니까? 밑에 붙은 숯이 자기 같은 있는 숯에 옮겨 붙으면서 기름이 이제 그때 확 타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불쇼가 확 발생해요. 쉽게 꺼지질 않아요. 확 타올랐어요. 붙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불쇼를 이제 잡기 위해서 상추로 껐죠. 근데 일반인 분들은 닥트로 많이 끌 거예요. 끄는 게 아니라 빨아들일 거예요. 그래야지 자기한테 불 오는 걸 방지하기 때문에. 근데 그건 엄청난 위험한 행동입니다. 상추로 꺼야지 닥트를 내려서 끄면은 그 안에 불이 딱 붙어버리면은 관 전체 다 붙습니다. 순식간이에요. 특히 돼지고기집은 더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셨으면 상추로 3장 정도, 2장 정도 위에 올려주시면 바로 꺼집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숯도 왔고 고기를 먹는 순간 칭찬이 들어갑니다. 첫 번째 칭찬은 맛이 괜찮았습니다. 첫 번째 고기 다 6점 다 먹는 동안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너무 맛있게 먹었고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미지가 좋아졌어요. 와, 괜찮다. 맛있는데? 괜찮은데? 다 와이프도 긍정적이었고 저도 맛있게 잘 먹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칭찬할 게 그 이벤트성이 좀 많았어요. 이벤트성. 본사에서 해준 것도 있고 뭐 그런 것도 있는데 이벤트성 같은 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벤트가 당첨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만 이벤트성인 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칭찬 두 번째가 이벤트성 아이템. 이제 제가 느끼 이제 이 정도의 칭찬이면 많이 진사갈비를 칭찬해 준 거죠. 그럼 이제 나빴던 점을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나빴던 점은 떡입니다. 떡. 이거는 무조건 전 마이너스 요인이라고 봐요. 떡을 집어와서 구웠는데 맛이 없어요.
정말 맛이 없어요. 차라리 설탕이나 꿀이라도 있었으면 좀 나았을 텐데, 이게 냉동떡인지 뭐 말라서 그런 건지 너무 딱딱했는데 구우면은 말랑말랑해지겠지. 아니요, 그냥 딱딱했어요. 그래서 안 먹었어요. 그래서 나만 그런지 알았더니 다른 테이블도 다 남겼어요. 왜냐면 셀바에 있으니까 한번 가져온 거예요. 가져와서 구웠더니 하나 가져와요? 보통 최소 2개씩 가져와요. 먹어보려고. 근데 구우니까 사람이 먹을 게 아니에요. 다 버려요. 그 다음 나빴던 점 두 번째, 고기가 빨리 물린다, 질린다. 첫 번째는 정말 6점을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두 번째는 4점이 왔어요. 4점을 먹고 너무 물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배가 부르고 그래서 좀 물리는구나 생각을 했는데, 와, 이게 의도적으로 물리는 맛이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리필하고 깨달았어요. 이게 나만 물리는 걸까? 다른 사람도 물리다면, 이게 의도적으로 물린 맛이 난다면 본사에서는 조금 머리를 잘 쓴 건데 생각이 들더라고요. 본사적으로는 칭찬이고요. 손님 입장에서는 나빴던 점이 고기가 물리다입니다. 첫 번째가 떡, 두 번째가 고기가 물리다. 자, 이렇게 두 가지의 나빴던 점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사이드 메뉴를 시키기 위한 의도적인 물린 맛이 있지 않을까라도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주 메뉴만 먹고 끝나면은 점주 입장에선 마진율이 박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사이드 메뉴도 시켜주고 술도 시켜준다면 마진율이 쭉쭉 올라가겠죠. 이게 조금 의도적인 물리는 맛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걸 해소시키려면은 찌개나 탕이나 얼큰한 게 뭔가 필요하더라고요. 냉면도 얼큰하진 않지만 차갑기 때문에 쑥 내려가죠. 순간 시원한 맛이 나죠. 이런 느끼한 걸 먹었을 때. 내가 만약에 오픈을 한다면은 탕이나 찌개나 뭔가 서비스로 나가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분명히 점주들은 안 할 거예요. 왜냐면 내가 만약에 차리면 하겠지만 지금 점주들은 마진율이 급박한 상황에서 하나 더 추가하기가 어렵죠. 저라면은 떡을 빼고요, 탕이나 찌개를 놓을 것 같습니다. 오뎅탕이라도 얼큰하게 해서 나갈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좋았던 점, 나빴던 점을 설명해 드렸고요. 이 물리는 맛을 저는 해소시킨다면 장사가 더 잘 될 거고, 그 다음에 그 물리는 맛 때문에 사이드 메뉴를 안 시키고 먹었던 손님들은 다시 갈 곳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더라고요. 만약에 가셨다면 냉면이라도 꼭 시켜서 드시고 먹으면은 진사갈비가 좀 더 좋게 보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제가 다녀온 솔직한 이야기를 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은 홀 관리함으로 있어서 직원을 어떻게 써야 되고 또 몇 명을 써야 되고 직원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